인적 없어 보이는 한 편의점.
하나, 둘, 셋. 다시 그들이 몰려온다.
이곳에서 일하고 있는 알바 수연은 온갖 진상들을 상대하고 있는 승무원 지망생입니다.
관상은 과학이랬다.
여느 날과 다름없이 진상들을 상대하고 청소 후 쓰레기를 정리하려 하는데 편의점 밖 이상한 소리를 듣게 되는데요. 불길한 소리에 서둘러 쓰레기를 주워들고 다시 안으로 들어가지요. 그런데 조금 전 이상한 소리를 내던 남자가 편의점에 입성하고 마치 술 취한 듯한 괴상한 자세로 물건을 고르더니 계산대로 접근하는데요.
거슬러줘. 백 원짜리로.
네.
빨리,
그런데 소름 돋게도 남자의 손에는 털이 수북했고
빨리, 빨리, 빨리,
수상한 남자의 모습에 비상벨을 눌러 경찰을 호출하는 수연.
빨리, 빨리, 빨리.
그런데 남자는 더러운 손으로 수연을 잡아채더니 위협하기 시작하죠. 정신을 잃었던 수연이 눈을 떴을 땐 남자는 사라져 있었고 곧이어 경찰이 도착하는데요.
왜요?
아니, 여기 남자가.
어디? 아무도 없는데? 밖에도 없고.
수연이 비상벨을 잘못 누른 것으로 생각하고 되돌아갑니다.
의심하지 마요.
아니.
현 상황이 무서웠던 수연은 편의점 문을 잠그려 하는데 밖에서 웬 여자가 지켜보고 있었는데요. 그는 바로 편의점 점장이었고
벌써 와주셨어요.
비상벨은 나도 연결되어 있어요. 수연 씨 관상이 위험을 부른다고 말했잖아. 동네를 배회하는 야행성 짐승을 부른 거야. 원래 돈은 쉽게 벌 수가 없어. 와봐요.
편의점에 카메라를 설치해 요괴를 비롯한 다양한 사람들의 관상을 수집 중이었는데,
여기처럼 불특정 다수의 관상을. Good! 잘 찍혔네?
저도 찍으셨어요?
나도 찍혀요. 미간을 보면 도화살, 재물복이 있는 관상이라 손님들을 끌어모으니까 분명 편의점 매출에 도움이 될 거야. 근데 난 그게 중요하지가 않아요.
점장님, 저 제발.
힘없는 입꼬리, 콧망울이 위험을 부른다고. 수연 씨 관상은 긍정 요소, 부정 요소가 뒤섞여 있어. 이게 현실에서 어떻게 영향을 끼칠지 너무 궁금해요.
위험을 불러들이는 특이한 관상을 가진 수연에게 관심이 많았던 점장은 다양한 정보를 얻기 위해 많은 돈을
저 가지고 실험하시는 거, 그리고 위험한데도.
날던 비행기도
주고 일부러 편의점 알바를 시키고 있던 것이었죠.
<laughs> 물론 관상을 개선할 수도 있어요.
오늘은 진짜 무서웠어요.
딱 일주일만 하기로 한 거고 시급은 다섯 배. 인센티브. 관상 실험 건마다 이백.
그러던 어느 날 수연은 창고에서 수상한 상자를 발견하는데요.
그거 워터멜론이에요. 수박. 뭐 맛이라도 보든가.
또 다른 실험을 위해 수연에게 수박 상자를 맡기고 떠나는 점장. 자꾸만 이상한 일이 일어나는 편의점이 무서웠지만 알바를 지속하기 위해 전기 충격기를 알아보는데요.
이미지 메이킹의 중요성에 대해서 다시 한번 말씀드리겠습니다.
다음날 학원에서 수업을 듣는 수연이 피곤해 보이는데요.
다 끝나고 미친놈들. 편의점 야간.
수많은 진상을 상대하고 있다는 것을 알고 있던 친구가 수연을 걱정해주는데,
돈 밥 안 해준대. 진상들을 친절히 대하는 것 또한 승무원의 올바른 자세지.
그렇게 또다시 편의점에 출근한 수연. 오늘도 어김없이 진상이 편의점에 찾아왔는데
폐기물도 원래 가격의 오십 퍼센트는 내.
얘 누가 폐기물에 돈 내고 처먹냐?
노숙자로 보이는 남자는 막무가내로 폐기물을 달라 요구하더니
아무리 말씀을 하셔도.
야, 냄새 좋다.
점장이 놓고 간 상자에 관심을 보이는데요.
이거 고기지? 어? 야, 이거, 이거 놔줘.
흥분한 남자가 상자를 부숴버리는데 그 상자에서 나온 것은 바로 사람의 머리. 바로 그때
식탐을 절제 못하는 관상이네요.
어느새 나타난 점장이 남자를 썰어버리죠.
그래도 수집할 만한 관상이네요.
충격적인 장면을 목격한 수연은 도망치려 하지만
점장님, 저 그만할래요. 돈 괜찮아요. 저 진짜 나가게 해주세요.
자꾸 불운만 찾아오는 관상이잖아. 나도 겪었던 거라 너무 마음이 아파요.
수연의 불운을 불러오는 관상을 중화해보기 위해 사람의 머리를 놓아봤지만 전혀 개선되지 않자 즉석 성형수술을 제안하는데
박스에 들어있던 관상을 중화시키고 싶어. 눈매가 문제야.
점장을 피해 창고로 숨어든 수연. 그런데 점장은 문을 잠궈버리더니 괴상한 목소리로 말을 걸기 시작합니다.
수연아, 내 관상이 어때? 관상은 정말 인생을 바꾼다니까. 그래서 난 얼굴도 성별도 목소리도 좋은 관상으로 바꾼 거야. 직접 도와줄게.
과연 수연은 이 끔찍한 사람에게서 벗어나 무사히 빠져나가는데 성공할 수 있을까요? 오늘 소개한 작품은 seezn에서 시월 이십칠일 공개된 미드나잇 호러 여섯 개의 밤 에피소드 중 하나인 편의점으로 나이트 스토커, 홀, 주문, 홈쇼핑, 할 수 있는 자가 구하라, 이렇게 총 여섯 개의 에피소드로 구성된 신작 옴니버스 공포 영화입니다. 앞서 소개해드린 이정현 감독님이 연출한 편의점은 기괴한 일을 꾸미는 점주와 정체를 알 수 없는 이상한 손님들로 인해 두려움에 떠는 수연의 모습을 보여주며 보는 이들을 예측 불가의 공포로 몰아넣는데요. 이처럼 평범한 일상 속 소통이 단절된 개인들이 직면한 현실 공포를 기묘하면서도 서늘하게 그려낸 미드나잇 호러는 옴니버스의 특성상 감독님마다 완전히 다른 이야기, 다른 연출 스타일을 느낄 수 있을 뿐만 아니라 호러퀸 서영희와 봉태규 같은 굵직한 배우들과 차세대 호러퀸을 노리는 강미나, 모모랜드의 혜빈 등 주연 배우들의 소름끼치는 열연으로 특색 있는 K-호러의 묘미를 느낄 수 있습니다.
제 소개를 보고 관심이 가셨다면 꼭 seezn에서 미드나잇 horror 여섯 개의 밤
너무 궁금해요. 빨리 같이 체크해봐요.
찾아보시길 바라고요. 저는 다음에 또 재밌는 컨텐츠 소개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About time 이었습니다.